슬로우 쿠커 추천 비교 영상입니다. 쿠쿠, 키친아트, 엔유씨, 오쿠 제품을 가성비 중심으로 비교 분석합니다. 여러분의 선택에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5위입니다. 쿠쿠 스피드팟 멀티쿠커로 간편하고 맛있는 요리를 시작하세요. 슬로우 쿠커 기능으로 부드러운 음식도 문제없어요. 지금 바로 11만 8천원에 만나보시고 요리의 즐거움을 경험하세요. 4위입니다. 주방 요리의 즐거움을 더해줄 키친아트 렉스 슬로우 쿠커 6L. 넉넉한 용량으로 온 가족을 위한 맛있는 요리를 간편하게 만들 수 있어요. 슬로우 쿠커로 재료 본연의 풍미를 살려 더욱 깊고 풍성한 맛을 경험해보세요. 지금 바로 35,900원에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다재다능한 찜기로 맛있는 요리를 간편하게. 소형 찜기로 생선, 죽, 수프, 새 둥지 스튜까지 뚝딱. 부드러운 세라믹 내솥과 자동 요리 기능으로 편리하게 건강한 음식을 즐겨보세요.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2위입니다. 따뜻한 황토의 온기를 담은 엔유씨 슬로우 쿠커 꽃 3.5L. 건강한 요리를 위한 최고의 선택입니다. 49,300원에 만나보세요. 부드럽고 깊은 맛을 선사하는 슬로우 쿠커로 맛있는 식사를 경험하세요. 1위입니다. 오쿠 당뚝 건강 쿠커로 건강한 식탁을 만들어보세요. 최대 38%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볼 수 있는 절호의 기회. 슬로우 쿠커 기능으로 정성 가득한 요리를 간편하게 완성하세요. 6에서 10인용 넉넉한 사이즈.